난 인간이지. 뭐 거의 그런 셈이야.
Yes. 케넨이네요.
돈만 있으면 일은 쉬워지지.
케넨은 막아, 어, 버티면서 해줘야지. 도란방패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세상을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순 없지. 회색의 그림자들도 가득하니까.
자, 갑시다. 자, 랄라랄라랄라랄라랄랄라 라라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카밀을 해봅시다. 카카카밀.
필트오버의 문제라면 바로 내가 답이다.
쓱. 나도 레벨 한 레벨업 좀 하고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시작부터 막 얘랑 싸우거나 그럴 순 없을 것 같아요. 건방진 놈이. 두 번째는 이를 찍는 게 더 좋죠. 혹시 알아? 갱킹을 올지? 혹시 사람 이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진보는 조금의 발판 위에서 연마되는 거다.
아, 미니언 버려야 되나? 안 버려도 될 것 같아. 먹자. 두 개! 역시 도란방패는 이래서 좋아. 평타를 맞아도 그렇게 마, 아, 엄청 아프거나 하지 않아요. 도란방패를 가면. 저렇게 평타 견제를 주로 하는 챔피언 상대로는 도란방패가 진짜 좋습니다. 아, 저거 장전되어 있네, 더블유.
넌 그냥 쓸모없는
이거 씨에스 하나 버려.
퍼스트 블러드.
장식품에 불과해.
정글러가 자크, 자크는 죽었고. 라인전, 초반 라인전 약간 버티, 음, 초반 라인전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캐릭터 자체가 이게 좋으니까 초반 라인전만 버티면은 알아서 캐리가 될 것 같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그런 느낌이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영 글러먹었군. 정신 바짝 들게 해주마.
캐릭터가 안 좋으면 초반부터 뭐 압박을 하고 그러겠지만 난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탑신병자는 어느 순간 막 사람들이 이제 정신 나간 탑솔러한테 많이, 근데 라간님 때문에 그 말 생기지 않았을까요?
훌륭한 꺼져라.
저는 라간님 때문일 것 같은데, 라간. 그 삼라인 파밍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삼라인 파밍 그것 때문에 탑신병자라는 게 생기지 않았나.
인내심이 최고의 정신이다.
정신병자의 탑 해가지고 아마 라간님 때문에 생겼을 거예요. 내가 알기로는. 잘은 모르겠어. 확실하진 않아. 아, 씨에스 하나 버리자 그냥. 저 욕심 부리지 말자.
공격하던가 도망치던가 적당히 망설이시지.
빠생. 이거는 얻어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 좀 더 빨리 걸어갈걸. 스트레스. 맞는 거를 너무 두려워했어 방금은. 대포 미니언이었는데. 맞더라도 이건 갔어야 되는데.
특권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지켜야 해.
에이피가 캐넨 하나인가?
야! 실력이 턱없이 부족하군.
쓱. 아, 나 안 들이대.
피하고 싶은 분 바로 여기 있다.
안 싸울 거야 나. 쓱싹? 나 안 싸울 거야. 나 라인전에서. 어차피 후반 가면 내가 이길 텐데 뭐하러 싸워.
우아함은 절대 외면하는 법이 없지. 미래는 준비된 자의 것.
에이피 두 명이니까 그거 그, 갈까? 그거? 그거라고 하면 아실라나 모르겠는데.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친구야. 살살해, 살살.
지금은 그런 잠시 후회하는 편이 낫지.
가자?
행운은 부유한 자를 택하는 법이지.
아, 가지 말까 생각을 했는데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난 게임을 하지 않는다. 규칙을 만들 뿐.
Bottom은 비등비등하고 mid 이겼고 정글 이겼고 top만 잘하면 되겠다. Bottom이랑.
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고용된 거다.
칠 레벨 먼저 찍겠는데 이거? 아 잠깐만.
겁내.
아 shit.
예술은 진보를 거둘 뿐 조종하진 않는다.
아, 나 방금 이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기분 나빠라.
더는 못 참는다.
Potion도 없어가지고 이거 딜교환을 맞았으면 안 돼. Potion이 있는 상태면 이제 맞아도 딜교환 이제 해버리면 되는데 피 채우고.
순진한 척하는 건 엄청난 시간 낭비지.
방금은 맞았으면 안 되는데. 한 라인 먹고 그냥 집 한번 다시 갔다 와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다. 한 번 더 먹고 가자.
걱정 마, 이제 시작이니까.
못하네 게임.
빨라지지.
버려? 라인 한 번 더.
깨닫는 것이 중요해.
아니다, 이거 먹어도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Mid 자크.
감사 인사는 나중에 받지.
집.
세력이 있어야 무력도 따르는 법. 필트오버의 진보를 위해 난 내 영혼을 바친다.
음흠, 반, 경험치 반 차이 나네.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어떤 무기를 쓰는진 상관없어. 어떻게 쓰느냐로 평가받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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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런 애들 특징이 nexus 깨지기 전에 맨날 지지 치는 애들이에요.
필트오버의 혼란은 내가 잠재우겠다.
라인전 지면 지지 치는 애들. 이 게임은 nexus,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이 게임은 nexus 터지면 지는 건데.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쓱.
둘이다. 내 쪽, 아니 헬린 쪽.
참을성 없이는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탑으로 오나? 탑으로 온다.
준비된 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음, 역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에 체력 올려주는 게 좋지. 저런 애들은 강퇴가 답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알아서 이렇게 하면 나가요. 저런 애들. 이러면 알아서 나가요. <laughs> 의지가 약해요. 저런 애들은 보통 끈기나 의지가 없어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우. 먹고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술은 없.
천천히 파밍하자. 얼른 얼른. 어우, 어우 씨. 한 번 더 줄 건데? <laughs> 한 번이 끝인 줄 알았지? 계속 줄 거야. 나갈 때까지. 아, 조심. 대포 먹어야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어우씨, 먹었다. 자, 궁 생겼고. 근데 점화가 없죠. 이럴 때는 정글러가 이제 맵에 보이면 그때 들어가고, 아니면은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정글러가 보일 때. 음, 이때. 고! 이때 고!
뛰어가는 손바닥
꺼버리기! 어쩔 건데 못 나가지롱. 어, 야야야야야야야! 어, 야, 와, 깜짝아. 어, 어, 깜짝 놀래라. 죽는 줄 알았어, 우리 카직스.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해.
음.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저런 거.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법.
빨라야 되는 거. 이때 보내야지, 이제. 어, 열심히 기다렸지? 이제 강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선은 다시 돌아왔을 때는 말을 깨끗이 하길 바랄게. <laughs> 저런 애들은 이렇게 한 번씩 참교육을 해줘야 돼요. 나이스. 쓱, 싹. Wow, nice stun. 근데 잡았어, 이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못 넘어가네, 이 두꺼운 벽. 넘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핑크 와드.
학살 중입니다.
궁극기 돌아왔을 때 싸우면 돼요. 어차피 주문 포식자라서 웬만하면 이겨요, 웬만하면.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 있다. 자, 자크. 자크 죽었죠? 오케이. 이거 부수러 가고. 평큐. 평큐. 빠생!
기다림은 언제나 보상을 약속하지.
Moving. 씨에스 좀 챙기다가 궁극기 생기기 전에 한번 딜교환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 정도만 해놔도 알아서 당겨집니다, 라인. 자크가 이제 살아났고, 자크 모습이 한번 보였나 보네. 자, 준비. 딜교환 준비. 어차피 저거 포션이 있으니까. 빠생! 아, 아깝다.
어딜 가시나?
야, 그냥 이로 한번 팍 들이대니까 그냥 쫄아가지고 바로 그냥 써버리네. 쫄보 녀석이네, 저 친구. 끝. 괜찮아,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딜교환하는 이유는 이것이 있기 때문에. 와드 체크해주고, 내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걸 먹기 위해서. 에, 어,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못 살려줘. 못 살려줘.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괜찮아.
못 빠져나가게. 잠깐만. 이거 잡아. 자, 슬로우. 빠생. 와! 저것은 추진력을 얻, 얻기 위함인가? 스턴! 빠생! 잠깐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나? 가만히 막고 있던 건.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뭐야, 이거. 잡자, 이거. 오케이! 패시브 뺐어. 게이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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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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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어, 죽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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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되었습니다.
죽은 거에는 굳이 욕심을 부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트포 나왔고, 핑크와드 아직 안 지워졌죠?
달려봤자 소용없.
상대방 에이디, 어, 에이피긴 한데 자크도, 네, 에이피가 그렇게 셀 것 같진 않아. 자크가. 무난하게 템 올리면 되겠네요. 이제 이즈킬? 야, 이즈킬, 아, 괜찮 괜찮. 이제 내가 찢어줄게. 괜찮아. 이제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찢어버리게 할 수 있어. 찢어버릴 수 있으니까. 아, 근데 타릭 궁극기가 변수다. 타릭 궁만 아니면은 찢을 수 있겠는데 타릭 궁이 변수야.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아, 여길 빠뜨렸네.
탑미야 세 명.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다. 이놈 친구 보세요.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드 있나 체크해보고. 오케이, 레드 있다.
인간이 되는 인내심을
레드 먹고 가는 게 좋죠. 기왕. 이거 잡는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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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여긴 어디가? 버르장머리 보라
이겨요 이거. 빠생! 어떻게 도망가려고?
전장의 지배자.
못 도망가. 궁이 펼쳐져 있으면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도 못 도망갑니다.
두뇌 회전도 몸놀림도 빨라야 하는 법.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어, 아, 잠깐만. 강화 Q를 썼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퍼블 내 건가? 아니네. 미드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적팀이 밀었구나. 이미 bottom을. Bottom이 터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 야! 겁쟁이처럼 도망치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흠. 깔끔해요. 어, 이즈? 이즈 잡아야지. 간다 찍어. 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아니야. 간, 아, 가능해, 가능해. 아, 아니야, 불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미안. 궁이 없다. 궁 있었으면 찢었는데 궁이 없다. 내 실수다. 궁 있는 줄 알았어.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없지.
어, 야, 좀 애매한데? 이거는 뒤쪽을 노리세요. 이거 뒤쪽 이렇게 궁. 못 도망가요 이제. 끝. 딱. 강화! 어딨어? 라스트 하나. 한 놈 아까 보였는데? 내셔 남자? Bottom 타워지. 어, 영혼약탈자 스킨이다.
인간이 견디는 인내심을 보면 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갱값. 갱값 챙겨줘야죠. 오케이, top으로 가자. 야, 돈 삼천삼백 원이야. 죽을 만한 상황이 없는 것 같아. 무난하게 가자. 무난한 템트리로 갈게요. 저 거드라를 가면은 이제 사람들은 거드라를 많이 가는데, 거드라를 가면은 탱이 안 돼요, 탱이. 딜은 세지는데 탱이 안 돼. 그리고 우리 조합 자체가 베인, 카직스, 빅토르 그냥 딜은 솔직히 말해 충분해요. 딜은 내가 굳이 안 넣어도 애들이 알아서 다 넣어주니까 앞에서 난 더 탱을 좀 더, 어, 세미탱커의 역할을 충실히 해주도록 합시다.
달려봤자 소용없어. 미래는 준비된 결과.
거드라가 탱이 안 된다는 소리가 아니라 태양불꽃 망토랑 거드라랑 이제 둘이 비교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태양불꽃 망토의 탱을 못 따라오죠.
또 틀리겠지.
거드라가 방어력이 없잖아요. 거드라는 체력만 있고, 체력도 태불망이 더 높고요. 그 차이가 크죠. 거드라 가면 딜이 확실히 세긴 한데. 와우, 나이스. 궁 받았어요. 못 도망가요. 와, 궁 대박. 궁 대박이다 이거. 도망가주고. 와, 이거 타릭궁. 타릭궁이 진짜 좋았다. 내꺼! 내가 이겨.
인내심이 바로
시야를 항상 넓게 보는 게 중요하죠.
뛰어나오는 손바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바론 가자.
될수 없다.
시야를 항상 넓게. 내가 뭐 맞게?
내가 몸 하면 안 되겠는데? 끝. 아, 돈이 조금 더 필요한데. 신발 사죠? 신발 사자. 살짝 부족하긴 한데. 탱, 탱. 아까도 말했지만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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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을 올리세요. 탱만 되면 우리 팀원들이 알아서 캐리해요. 내가 하드 캐리 안 해도 돼. 팀원들이 알아서 뒤에서 딜 넣으라고 하면 돼요. 나 혼자 내가 네다섯 명한테 맞으면 오, 나이스. 하지만 추노가 굉장히 어마어마, 아이고, 시야가 확보됐으면 쭉 가졌을 텐데. top 밀게요. 저 텔, 저 텔 아님. 아, 텔포 아니라고 미리 마-, 설명해줘야 돼. 그럼 애들이 텔포인 줄 알고
사는 자에게 기회가 있을지니 인내심이
알아서 이거 아들 밀라고 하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지금.
날 잡으러
자, 태불망이에요, 저 지금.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거 하지 말고, 다이브는 하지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선택이다. 선택지는
밀었죠?
아니,
이거 여기 케넨 bottom 안 가면은 게임 터져.
파괴했습니다.
케넨 지금 bottom 가야 돼. top 막을 게 아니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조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 기본 성장 차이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케넨이 bottom을 가면 top은 억제기가 날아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외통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봐봐. bottom이 터지잖아 그냥.
전장의 지배자.
인내심이 바로 최상의 선택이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게임이 터지는 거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게임을 터트려 버립시다.
아, 이러길 빠뜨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최고의 보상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한 방까지 걸어버리고, 자, 한번 패기 한번 보여주시고. 아, 잠깐만. 자, 베인을 죽여봅시다. 이렇게 있으면 베인이 아마 죽을 거예요. 한 판 더 하고 싶은데.
순진한
오! 잠깐만, 내가 죽겠어 이러다. 아, 한타 한 번만 더 해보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타 한, 어, 뭐야, 나 왜 킬 들어왔. 한타 한 번만 더 해보자. 나 지금 팀이 너무 잘 나, 아이, 쇼핑하고 와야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에이, 아깝다. 한타 더 한 번 더 해보고 싶었는데.
오케이. 카밀로 이렇게 게임을 쉽게 쉽게 해주시면 됩니다. S 등급 받았겠죠? S 플러스까지는 아닐 것 같고. 음, 그래도 캐리했으니 캐리 감사하다는 말 들었으면 됐지. 아싸.